몇 대 몇 사주입니까?
1대 7.
1대 7 사주예요. 1대 7이면 극신약이죠. 이렇게 극신약이 되면은 대개는 따라가야 맞습니다. 안 그런가요?
네.
그런데 이건 저 따라가지를 않았어요. 그럼 무엇 때문에 따라가지 않았을까를 생각해야 돼요.
지장간에.
자, 저희들이 항상요, 정화라면 정화의 열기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정화의 열기가 가장 강한 것이 어디에 있어요? 이 정화의 열기가 보통 강한 게 아니에요, 지금. 미중의 정화 때문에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보다 더 근원적인 게 있어요. 미월이라고 하는 거요. 한여름이라고 하는 거. 저희가 어디 한번 보자고요. 지금 정미에서 이게 여기 정화가 있죠. 그래서 내 뿌리가 힘이 있어. 그럼 이게 배우자궁이요. 배우자궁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럼? 왜 좋은 건고 하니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좋은 거라고요. 1대 7인데. 그런데 무슨 월인고 하니 이렇게 미월이요. 미월이면 정화가 있어요. 이 미월이, 요 미월이라는 게 그만큼 중요해요. 그러면 자, 지금 여기가요. 열토에다가 또 열토가 더해졌어. 그러면 이것은 넓게 펼쳐진 모래 땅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게 넓게 펼쳐진 건데 백사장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경자, 금생수, 유금. 그래서 이게 물가라는 얘기거든. 그러면은 여기 또 하나 정화의 뿌리가 되는 것이 유금에서 기름 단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약해요, 안 약해요? 극신약이 아니라 약하지 않다 얘기요. 극신약이 아니라 저는 수화가 균형을 맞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수화가 균형을 맞췄다? 그럼 수화 기제가 된 거예요. 이 생각이 가장 옳을 거예요. 그러면 물상을 한번 그려보자고요. 지금 여기 해변이 있어. 자, 지금부터 상상하세요. 어떤 해변이건 괜찮아요. 그런데 이게요, 황혼이요. 황혼이 어디서 황혼이라는 말이 나오죠? 아, 유시니까. 그 다음에 황혼인데 갈매기가 무리지어서 날고 있네. 황혼 노을이 고운데 갈매기들이 떼를 지어서 날고 있어. 끼룩끼룩끼룩 하면서. 갈매기들이 어디 있대요? 미중의 을목, 미중의 을목이 다 새을이라. 그래서 갈매기들이 날고 있어. 그럼 풍광이 좋아요. 이 경치가. 그럼 이 사람 삶이 이 경치만큼이나 좋아야 돼요.
그럼 실제로 삶이 그러냐 안 그러냐는 이따가 따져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미월은 항상 대서를 끼고 있다 생각하세요. 자, 미월은 항상 뭘 끼고 있다고요? 그런데 지금 이게 기유요. 화토동독이 있죠. 화하고 토는 같이 가잖아요. 그러면 아까 방금 전에 정유가 모여서 무엇이었죠? 천월귀인에다 또요. 문창에다가 또요. 학당이요. 그런데 화토가 동독이라 그랬어? 그러면 기유가 똑같아야지. 아닌가요? 기유도 똑같아야 돼요. 문창이나 학당이라고 이것도. 그래서 문창에다가 이게 학당이 되는 거예요. 여기 미토 위에 올라 있는 계수는 대개 증발하죠. 이게 없다면 이게 지금 증발하고 마는 거예요. 근데 미토하고 자수하고 겹치면 이게 흡수가 되죠. 그래서 이게 진토가 돼요. 그런데 이게 있으니까 이게 증발이 안 되는 거예요. 계하고 자수를 또 뿌리를 둬가지고. 그러면은 여기가 수가 조후용신이야. 그러면 수가 조후용신이면은 금이 길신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토가 막으면 안 돼. 그래서 토가 병이야. 토가 병이면은 토를 막아주는 목이 약신이 돼야 돼요. 수가 좋으니까 당연히 건토하고 습토가 나눠야 돼요. 자, 습토는 어떻게 돼요? 습토는 길하고 건토는 흉해져야 돼요. 그럼 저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가 이제. 그렇죠. 목 약신이 들어가야지. 이게 새로 보면 갈매기 떼지만 이 미중의 을목이 곡식이나 약초나 근채류로 보세요. 그러면 곡식으로 보면 경금이 있고 유금이 있으니까 이게 알곡들이죠. 이게요, 굉장히 돈이 있다 그 얘기요 지금. 부동산 쪽으로도 원래 이런 사람들이 부동산 부자가 많아요. 을목이 곡식이나 약초나 근채류의 그 구실도 한다고요. 그럼 과연 여기서 이제 인성이 제가 말하고 싶은 지장간에 있는 이 인성도 나한테는 좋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로 해서 이렇게 연주상생되는 건 아니지만 여기 수하고 조가 되는데 화와 수가 균형을 이뤘다 그랬죠?
이렇게 되는 구조가 여간해서 없어요. 안 그래도 제가 이거 풀면서 아, 이건 참 특이한 멋진 구조다. 그러면 이 삶이 과연 이게 푸른 거하고 부합되느냐? 어디 한번 보자고요. 육남매 중 넷째요. 초중학교 다닐 때까지는 유부했는데 실업계 고등학교로 진학할 수밖에 없는 것이 가세가 기울었어. 그래서 저 장학생으로 돼가지고 바로 실업계도 나오고 회사로 들어갔어. 그러면 신유년에 결혼해서 굉장히 일찍 결혼했죠. 그래서 이남 일녀를 두었는데 하사관으로 제대를 해가지고 사업을 해가지고 돈을 벌었어. 그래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땅을 1,500평 정도 말하자면 도시 사람이거든. 도시에서 땅을 샀어. 그러면 돈 많이 벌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아, 결코 신약하지 않다가 나온 거예요. 이게 다 돈이 된 거라고요. 그리고 수화가 균형을 이루면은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거거든. 왜? 내 삶이 편안하고 생명체가 잘 길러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을 원인으로 해가지고 경진년에 아까 습토가 들어와서 좋다 그랬어요? 나쁘다 그랬어요? 저 습토가 좋은 거예요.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가지고 이쪽에서 활동을 시작해가지고 병술년에 그 대학교 겸임교수도 하면서 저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강의를 13년 동안 했어. 자, 그렇게 하고 무자년에 박사를 취득을 해가지고 이 기해년에 공인중개사 학원을 했는데 우리 코로나 때문에 그때 접고 현재는 합동공인중개사 대표로만 활동을 하고 있어. 그런데 이것은 일반적인 것보다도 주로 기업체 큰 대상을 중심으로 해서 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건강관리에서 조깅도 하고 요가도 하고 산행도 하고 이 사람 내가 쓴 건데 전체적으로 보니까 굉장히 두뇌가 명석한 사람이라. 왜? 금수쌍청을 거의 이루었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 그리고 이 내 마음이 성품이 너무 여려. 그래서 남한테 싫은 말 잘 못하네? 좀 소심해. 그 뭐 때문에 나와요? 예. 그러면 이 정화가 다정다감하잖아요. 싫은 말 못하고 지혜가 있어. 업계의 자문역을 맡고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가 아니에요. 베테랑 공인중개사들도 해결 안 되는 문제 있으면 모든 걸 자기한테 다 물어온대. 그러니까 얼마나 저 머리가 좋은 것뿐만 아니라 지혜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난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력도 있더라.
손재주가 있어. 집솔이라든지 물건 제작 같은 거 하는데, 그러면 여기서 손재주 있는 게 어디서 나와요? <laughs> 예. 인문학적 성향도 있어요. 그 40, 50대는 말술을 먹었는데 밤샘도 하고, 지금은 나이 들어서 그렇게 못해. 그럼 대인관계가 좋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분 글 쓰는 거 보면 많이 베풀지 못한 그 아쉬움이 있어가지고 앞으로 남은 여생은 많이 좀 베풀고 살기를 본인도 그런 쪽으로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보면은 이 특성이 그대로 나타나 있죠. 저희 1대7 극신약이 여름철에 수화가 조화를 이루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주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창성도 강의를 할 때 이런 것도 꼭 내 일주가 아니라도 참고를 해볼 만하죠. 예. 몇 대 몇 사주입니까?
5대 3.
5대 3, 5대 3 신왕사주예요. 5대 3 신왕사주에서 무엇이 병이 됐는고 하니 화가 병이 된 거죠. 여기 수가 없죠. 그러니까 수가 조후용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금이 길신이 되는 거죠. 금생수 돼가지고 이게 길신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수가 좋으니까 이게 토가 습토는 어때요? 습토는 길하고 건토는 흉한 거예요. 그런데 화는 병이 되는 거죠. 화가 병이 되면 목은 목생화 해가지고 화기만 키워주니까 목은 구신이 되는 거죠. 자, 여기 있을 때 그러면은 금을 써줄 것이냐, 금 길신으로 쓸 것이냐, 쓸 것이 습토를 쓸 것이냐, 수조후를 쓸 것이냐, 그 문제가 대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게 뭐가 들어가는 게 좋겠어요? 습토가 위 들어가는 게 좋으냐, 아래 들어가는 게 좋으냐, 그 얘기예요, 지금. 아래에는 습토가 있어요, 없어요? 아래에 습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에다가 습토를 써주는 게 낫겠지. 그렇게 하고 위에다가 습토를 넣어주면 무슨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목생화가 잘 될까, 잘 되지 않을까 하는 문제예요.
진토가 있어서 잘 안 되겠는데.
이게 거목인데, 거목이 과연 여기에 잘 안 탄다 그러면은 타려고 하는 어려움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화세를 빼주면은 이것도 사는 거지. 그렇게 하고 여기다 숨어서. 그럼 혹시 금을 쓰신 분 나쁘지 않아요. 많은 토가 토생금에서 빠지게. 근데 여러분들 이럴 때 무엇 가지고 쓰는 게 더 좋을라나? 이거 입장에서 봐서는 재요.
여기서 기맥힌 게 미중의 을목, 진중의 을목, 이게 기맥힌 거거든요. 그렇게 하고 습토 두 개가 이게 만냥짜리예요. 이 작년대 4살에 가위질이 참 정밀했다. 4살 정도 돼가지고 가위질, 그 날카로운 것을 잘했다는 얘기는 적어놓은 거 보면은 가위질을 하는데 직사각형을 해서 모자이크로 딱 만들었다고요? 대단한 거라고요. 가위질해서 직사각형을 딱 만들어가지고 모자이크로. 그만큼 손재주가 있어. 유치원 다닐 때 탁월한 언변이 있어. 주변에서 어른들이 쟤는 말이 너무 멋지고 말도 많고 잘하니까 하루에 6끼를 먹어야 된대요. 그 정도로 다변하면서 참 말솜씨가 좋았어. 뭐 때문에? 그렇죠. 이 식상이 이렇게 좋은 거라. 그 다음에 초등학교 1학년 때 조각칼 작업을 아주 능숙하게 해서 아이들이 조각칼을 쓴다는 게 겁나죠? 그런데 능숙하게 썼다 이게거든. 저는 눈여겨보는 게 이런 걸 굉장히 눈여겨봅니다. 참 책을 많이 읽었다. 유치원 다닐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이런 것도 저는 굉장히 특이하다고 하는 생각이에요. 초등학교 다닐 때 아마 저학년 때 모양이죠. 개미를 관찰하다가 학교를 늦었어. 그러면 어떤 일에 몰입을 한다는 얘기죠. 그 몰입하는 성격 때문에 가위질이라든지 아니면 이게 조각칼이라든지 이건 대단한 거거든요. 중학교 때 애니메이션 전공 희망을 했어. 그러면 어릴 때 적어놓은 거 보면 일본 만화를 많이 봤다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 이 짝으로 갈 거요. 그러고 자기 일생 정리를 언제 했다고요? 목표 설정을 중학교 때 했어요. 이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면 대학교 때 애니메이션 학과를 가가지고 그런 방면으로 취업을 해가지고 잘하고 있어요. 근데 규정이나 관습적이나 통속적인 틀에 얽매이지 않는다. 굉장히 낙천적이라는 얘기죠. 정신세계를 추구하다 보면 어쩔 수가 없어요. 남을 별로 의식하지 않아. 우리 명락하고 쾌활하고 그것이 그런 일면도 있더라는 얘기죠. 미각이 발달돼 있어. 무엇 때문에 미각이 발달돼 있네? <laughs> 여기 마음이 작아. <laughs> 그래서 저는 이 금수운이 운이 전체로 잘 갔습니다. 금수운. 가면 갈수록 좋으네. 이건 잘 받은 거라고 대운이요. 백혼이 신살 종류는 제일 나중에 얘기를 해야 돼요. 병술 정축. 그래서 이게 화의 문제고, 이건 생명체 문제라 그랬죠? 갑진, 무진, 을미가 생명체예요. 백호요. 그런데 그 백호가 여기 축토, 진토가 다 좋은 작용을 한다 그거예요.
그래서 이 백호의 기운을 굉장히 귀중하게 쓰고 있다. 그러니까 나무의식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너무 심하면 이게 나쁜 쪽이면은 막무가내고, 그러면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할 게 남녀가 공이 무엇이 좋아야죠? 배우자 공이 좋아야죠? 여러분들 보시기에 배우자 공이 어떤가요? 좋은 역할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무엇이 잘하는지 보세요. 아, 미중을목이 진중의 을목하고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좋고 나쁨이 같이 나타나요. 그러면은 저 본인이 남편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가 이제 나와요. 절대로 간섭하면 안 돼요. 이 남편도 나를 간섭하지 말아야 돼요. 서로 여행 자주 다니고, 그래서 기륭이 같이 섞여 있는 글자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내가 내 남편을 아끼고 보호하면은 이게 내 생명체가 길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홀대하면은 이 을목이 죽어버려요. 을목이 죽어버리면은 나도 같이 나락으로 떨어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몇 대 몇입니까? 예, 2대 6 태약사주예요. 정미가 이게 열토니까 요거를 흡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정미가 있고 여기 저 멀리 술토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요게 좋은 작용이 나쁜 작용이 있나? 굉장히 좋은 작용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 해묘미 목국이 됐어요. 해묘미 목국이 되면은 다시 목다 정화식.
목다정하시고
목다 정화식이 돼가지고 길신이 흉신으로 바뀌어버렸어. 이게 아주 나쁜 거예요. 그러면 배우자가 좋다가 나중에 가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흉신으로 변해버려요. 그런데 일찌감치 흉신으로 변해버려요. 해묘미 목국으로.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부부궁이 아주 아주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특징이 또 하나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니 다 같이 금수쌍청.
금수상태.
이것이 금수쌍청이 된 구조인데, 물론 내일간이 금수가 아니기 때문에 금수쌍청 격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 형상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금수쌍청에서 한냉하죠.
네.
아, 예. 겨울철인데 한냉하잖아요. 한냉한데 이게 정화가 있잖아요. 정화가 있어서 좋은데 미가 해묘미 먹고 그래서 이건 변절을 했어. 쓸 것은 이것뿐이 없어. 그러면 이게 수가 왕해. 수가 왕하니까 이게 무술 건토가 약신인데 술토 약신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병도 깊고 약도 있다는 얘기죠. 그럼 하나는 좋아. 한 면은 좋은데 조후가 안 돼 있는 불이 꺼져가는 그런 상태는 나한테는 어렵다는 얘기죠. 그러면 길과 흉이 극명으로 나타나. 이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 정화가 겨울철에 요시면은 이제 꼼꼼한데 밝음이 나타나죠. 근데 아직까지 구들장에 있어야 돼야. 아니, 구들장에 이불 덮고 따뜻하게 아니면 난로가에 있어야 편안하죠. 그런데 외부적 요인이 나는 구들장 지고 가만히 있게 못 만드네. 그게 무슨 얘기요? 금수쌍청이 돼가지고 일찌감치 돌아다녀야 돼. 역마성이 강해. 그 얘기라고요. 여기 구들장이 어디 있어요? 아이, 수중정화가 구들장이지 뭐. 그래서 이 역할은 굉장히 좋다는 얘기지, 약신이. 그래가지고 이게 임술이 백호잖아요, 저희. 백호고 계묘가 뭐예요?
천을귀인.
네, 천을귀인이요. 그런데 여기서 천을귀인보다도 저는 이 백호의 기운을 잘 쓰고 있더라. 그러면 우리 이 짝에서 보자고요. 초중고에서 부모하고는 불편했어. 여기 부모궁이 좋아요, 나빠요? 부모궁이 별로요. 대학교 들어갔을 때 영문학으로 서울로 가가지고 독립을 해서 내가 그때 풀렸어. 그래서 임진의 행정공무원, 저는 이런 것이 조금 이상해요. 이게 30일에 대운도 별로 좋지 않고 세운도 안 좋았는데도 물이 강했는데도 행정공무원으로 된 것은 이게 막아줘서 그렇지 않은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자, 을미에 아들 출산했어. 근데 39살에 경자년에 경찰 공채에 또 합격했어. 자, 그러면 이 사람 머리 좋다는 얘기, 나쁘다는 얘기?
좋아, 좋아.
아니, 금수장청 되면 머리 좋아요, 나빠요?
좋아.
행정공무원에서 이게 안 맞아가지고 경찰을 이쪽으로 봤어.
그러면 이게 업상대치하는 거잖아요. 금수상청돼서 가만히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는 것보다도 도둑 잡으러 다니고 휘휘 돌아다녀야 돼요. 그게 업상대체를 된 거라고요. 그래서 갑진년에 이혼을 했는데 특이한 거 내 탓이래. 내 탓 맞습니까? 틀립니까? 아, 이 사주를 타고난 게 누구 탓이야? 이렇게 태어난 것은 내 탓이지. 그러니까 명리 공부에서 내 탓이라고 하는 걸 알았다는 얘기거든. 유년 시절에 우울감이 약간 있었어. 왜 그런 거 아니에요? 화가 꺼져서 그래요. 이런 것이 굉장히 저희들 중요합니다. 앞으로요, 공부 조금 더 하시려면은 이렇게 적은 거 가지고 항상 대입해 보세요. 결혼해서 부부부라고 했어. 자살 시도까지 했어. 이게 남편이 변절을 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내 믿었던 것이 변절이 됐으니까 얼마나 안타까울까. 그러니까 자살 시도까지 한 거라. 그런데 거기서 벗어났어. 직장 상사가 항상 귀인이요. 직장 상사가 항상 귀인은 뭐 때문에 그럴까? 계묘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천을귀인이 있다. <laughs> 그렇게 하고 이 약신이 이렇게 있다고 하는 것도. 그래서 내향적이면서 예민하다. 경찰직이 출근이 힐링이 돼요. 남들은 여자들이 경찰이 뭐 데모 진압하는 데도 나가고 그러면은 어려울 텐데 그 경찰직이 뭐라고요? 힐링이래. 특별한 구조예요. 왜 그런 거 아니에요? 금수쌍청이기 때문에 붙어 있으면 이게 완전히 역마라고요. 역마성 있는 사람이 내건을 하면 이거 안 되잖아요. 자, 그것도 뭐, 어떤 거 쓰시는 게 좋을까요? 내 기운이 약하니까. 정화. 이거는 많이 변하니까. 혹시 저것을 무토하고 병화 쓰신 분도 계잖아요.
제가 이렇게.
괜찮아요. 무토하고 병화 쓰신 분도 괜찮아요.